時間や社会にとらわれず、幸福に空腹を満たすとき、つかの間、彼は自分勝手になり自由になる。誰にも邪魔されず、気を使わず物を食べるという孤高の行為。この行為こそが現代人に平等に与えられた最高の癒しと言えるのである。
안녕하세요. 고독한 미식가족입니다. 올해 초에 제주도 여행을 하면서 여긴 가봐야겠다 생각을 했던 곳이 있었는데 바로 그곳이 이곳 함덕에 위치한 무거버거라는 맛집입니다. 해안가에 위치해서 그런지 바람이 매섭게 불었던 기억이 나는군요. 제주에는 워낙 맛집이 많다 보니 갈 때마다 새로운 곳을 찾아가곤 했는데 여기도 그러한 장소 중에 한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고급 펜션 같은 느낌인데 여기가 버거집이라니. 대기가 길다고 해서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저희가 갈 땐 많지는 않았습니다. 우연히 먹보와 털보에도 이곳이 나와서 한번 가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밀크쉐이크 맛집이라는 소문에 밀크쉐이크 세트로 주문을 하였습니다.
야, 여기구나.
비랑 노홍철이 방문을 한 걸 보고 아, 여기 맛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죠. 야, 저 패티에다가 자세한 조리 모습은 촬영허가가 어렵기 때문에 넷플릭스를 참조를 했습니다. 당근버거, 마늘버거. 저희는 당근보다는 마늘을 좋아해서 마늘버거로 주문을 했습니다. 1층에는 좌석과 오픈 키친이 있었습니다. 오픈 키친 옆으로는 주문하는 곳이 있습니다. 저희는 view가 좋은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바다로 나 있는 창문을 보고 먹을 수 있도록 자리가 마련되어 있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많더군요. 얘들아, 내려와라. 육아는 참 어렵죠. 음식 나올 때까지만 봐주마. 햄버거집에서 ocean view라니 여름에 오면 더 좋겠다고 생각이 드네요.
저희는 마늘버거, 시금치버거, 당근버거 중에서 마늘버거 밀크쉐이크 조합으로 시켜봤습니다. 녹은 치즈의 꾸덕함과 소고기 패티, 그리고 마늘 소스가 어우러진 맛이 아주 일품이었습니다. 감튀는 조금 짜지만 맛은 있었습니다. 밀크쉐이크도 맛은 있는데 느끼함을 잡아주기에는 역시 탄산음료가 제일 좋을 것 같네요.
아이스크림 녹인 맛인가 봐.
어?
아이스크림 녹인 맛인가.
원래 그렇지 뭐. 먼저 밀크쉐이크로 목을 축여봤습니다.
워낙에 꾸덕꾸덕해가지고.
밀크쉐이크가 좀 꾸덕한 맛이 있더군요. 감튀도 맛을 봤습니다. 역시 갓 구운 감튀는 웬만해서 맛이 없을 수는 없죠.
대만의 마늘버거.
감자 맛있지?
존맛탱. 진짜 맛있네요. 혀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아주 쩝쩝대면서 먹고 있죠. 근데 밀크쉐이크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무언가 쭉 늘어나서 치즈인 줄 알았더니 양파네요. 햄버거를 아이들이 아직 어려서 안 먹기 때문에 다른 밀크쉐이크, 그리고 아들내미는 감자튀김만 먹었습니다. 제주도에 오시면 한 번쯤 드셔보시길 추천해보고 싶네요. 짧은 영상이었지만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요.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